어제 다빈치 리졸브 60프레임 영상을 올리면서 보니까 다빈치 리졸브 한국어 설정에 대한 검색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한국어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다빈치 리졸브를 실행하고 나서 Untitled Project를 더블 클릭하세요. 자, 그리고 왼쪽 상단을 보면 이렇게 메뉴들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컴퓨터 프로그램 쪽에서 환경 설정은 파일 또는 Edit 쪽에 있습니다. 그런데 다빈치 리졸브는 파일을 눌러서 찾아봐도 환경 설정에 관한 부분은 없어요. 그리고 Edit를 눌러봐도 환경 설정 항목이 없어요. 보통 환경 설정은 영어로 Preferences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어디 있냐면 여기 숨어 있습니다. 다빈치 리졸브라고 적혀 있죠. 여기를 클릭하면 나타나요. 아니면 키보드에서 컨트롤 쉼표를 누르시면 돼요. 이제 User를 클릭하고요. English를 클릭하신 후에 휠을 아래쪽으로 돌리면 한국어가 있습니다. 얘를 선택하고 Save를 누르신 후에 OK를 누르시고요. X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종료하세요. 자, 그리고 나서 다시 다빈치 리졸브를 실행하시면 한국어가 뜰 겁니다. 일단 여기 한국어가 나오죠. 상단 메뉴도 프로젝트라고 한글로 떴고요. 얘를 더블 클릭해보면 모든 메뉴가 이렇게 한국어로 표시됩니다.